네, 안녕하십니까. 세상의 모든 공부 방장입니다. 이제 뭐 금요일, 오늘 목요일이니까요. 이제 한 하루밖에 안 남았는데 뭐, 그다음 정리를 계속 해보겠습니다. 오늘 여덟 번째 이야기를 할게요. 공정설계 분야인데요. 공정설계 분야가 좀 출제가 되죠. 예, 많이 출제됩니다. 화공안전기술사에서는 뭐 공정설계 부분 출제가 되니까 <clears throat> 공정설계 부분 한번 어떤 문제가 나오는지 한번 인덱스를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제 화학설비 공정설기 설계 시 온도, 압력, 부식 여유 관련해서는요. 이런 문제, 압력, 온도, 유식 여유 어떻게 설정하냐 보내드려요. 이럴 때 이거 그냥 코사 가이드 내용을 그대로 준칙하셔가지고 코사 가이드에 있던 내용을 준칙하셔가지고 코사 가이드에 보면 공정설계 관련해가지고 그게 있으니까요. 그리고 특히 중요한 부분은 어떤 부분이냐면요. 자, 압력하고 온도, 부식 여유 세 가지가 있는데 이거 그러니까 7메가파스칼 이상이냐, 압력이 7메가파스칼 이하냐에 따라서 이게 운전 온도에 대해서 어떤 형태로 설계 압력을 적용할 것인가에 대한 문제가 나오거든요. 코사가이드 찾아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자, 증류탑 원리, 증류탑 구조, 뭐 증류탑의 적정 부하, 또 점검사항, 이상점검, 자체점검, 가동 절차. 이 문제가 이런 증류탑 관련된 문제가 좀 이렇게 자주 최근에 제가 나오더라고요. 보니까요. 최근에 이런 문제가 나오니까 증류탑 관해서 찾아보시고요. 증류탑의 원리가 어떤 거냐, 구조, 트레이냐, 뭐 패킹이냐, structure packing이냐, 랜덤 패킹이냐 이런 거. 증류탑의 적정 부하는 대부분 다 그 그래프를 이렇게 그리죠. 이렇게 해가지고 시뮬레이션 돌리면 나오거든요. 적정 부하, 리퀴드의 속도하고 베이퍼의 속도하고에 따라서 적정 부하 형태가 나오는 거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점검사하고 가동 절차 어떻게 하는지. 가동 절차 같은 경우는 대부분 다 이제 가동 절차 일반적으로 이 점검사항 같은 경우는요. 점검사항은 이제 일상적인 점검하고 뭐 개방 절차인데, 점검사항 같은 경우는요, 일반적으로 이제 가동전 점검 있지 않습니까? 코사가 그 내용을 좀 참조하시면 될 것입니다. 참조하시면 되고요. 그 압력용기 설계 기준은 이제 적용 범위가 0.2메가파스칼이죠. 이상이고, 두께 계단식 아시죠? 두께 계단식 꼭 기억하세요. 네, 두께 계단식하고 용접 이후 효율과 방사선 투과에 관련된 문제가 많이 나올 겁니다. 그 최소 요구 두께랑 뭐 계단 두께 플러스 부식 여유 이런 부분 있지 않습니까? 이것도 코사 가이드 찾아보시면 됩니다. 코사 가이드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가이드 찾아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용접 이음 효율과 방사선 투과 관련해서 방사선 투과 검사 RT 찍는 거는 퍼센트 나오니까 요거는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네 번째 펌프 설계 조건 용량, 동력, 펌프 양정 이게 하나 더 붙이면 뭐 펌프 성능 곡선 제가 한번 볼게요. 이거 제가 만들어 놓은 게 있으니까 이건가? 아니죠? 이게 아닌가? 이거나?
자, 여기가 아니고요. 아, 네, 좀 잠시 정리해 놓은 게 있습니다. 엑셀 좀 제가 정리해 놓거든요. 자, 펌프 양정, 전양정, 흡입 양정, 토출 양정, 마찰수도, 속도수도 뭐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리고요, 뭐 이 속도수는 크게 많이 되진 않아요. 속도수도는 많이 속도수도 쪽에는 크게, 그러니까 뭐 이건 결국 이거는 레놀드가 이거 저 뭐냐, 네, 또 뭐죠? 그 법칙 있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이게 보시면 이게 제가 펌프 성능 곡선 제가 안 그려놨네. 이게 지금 제가 펌프 관련해서 제가 좀 정리해 놓은 게 있는, 펌프 동력 같은 경우는요, 여러분들 이제 discharge 압, 그러니까 흡입하고 흡입 압력하고 흡입압하고 흡입 압력하고요. 이 설계를 하면 알 거예요. 토출 압력의 차를 가지고 펌프의 동력을 계산하는데 이런 것들 좀 가끔씩 나옵니다. 그리고 뭐 프로세스 유량, 그리고 이렇게 설계하는 방법론 같은 것도 한번 검토해 보세요. 그러니까 요렇게 지금 이게 보면 어떻게 보면 design criteria 비슷한 건데요. 제 입장에서는 이런 형태로 펌프를 설계할 때 이런 형태 설계한다. 앞에 펌프 놓고 여기다가 HS 그리고 이 셧다운 스위치 하나 달아놓고 PI 달고 여기다가 체크 밸브 달고 뒤에다 블록 밸브 달고 뭐 이런 형태로 이게 어떻게 보면 design criteria 비슷한 내용을 한번 여러분들이 한번 여기 보시면 필터가 있네요. 필터, 이 필터 부분이죠. 이런 것들 한번. 그리고 뭐 일반적으로 펌프 설계를 할 때 아주 그냥 기본적 사항으로요. Block valve for isolation the discharge side block valve를 제공해라. 그랬죠. Discharge 쪽에 block valve를 discharge block 여기 있죠. Discharge block valve를 만들어놔 왜 운영하려고 펌프 고쳐야 되잖아요. 그죠? 그리고 provide a pressure gauge to verify the discharge pressure. 그러니까 여기 discharge 쪽에 PI나 PG를 달고, 세 번째 provide check valve to protect the valve, the pump 그랬죠. 자, 체크 밸브를 달아라. Discharge, 왜냐하면 이게 역류가 안 되게 만들어야 되니까요. Control valve shall be located at the discharge pump 그랬죠. Control valve는 어디 달아라고요? Discharge 펌프에 위치하도록 달아라 되어 있습니다. Control valve는요. Control valve는 discharge 펌프에 위치하도록 해라. Control valve를 discharge 쪽에 달아라. 토출 쪽에 달아라 그죠? Provide minimum flow to protection pump. Minimum 최소 유량 벌 이런 거 다는 거죠. 최소 유량 밸브를 이렇게 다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기 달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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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답니다. 최소 유량. 왜냐하면 이제 최소 유량에 도달하면 펌프가 과열되니까요. 그러니까 최소 유량 밸브를 달아서 한 바퀴 돌려가지고 펌프가 유체가 없는 상태에서 흐르면 안 되니까 뭐 그런 형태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그 펌프 성능곡선, 이 펌프 성능 곡선 있네요. 뭐 제가 설계 순서를 제가 적어놨는데, 자, 유체의 물리적 특성, 시량적 전 양수량, 펌프 형식 선정. 형식이란 게 이제 뭐 아마도 뭐 그냥 원심 펌프냐 아니면 diaphragm이냐, 기본 구조는 이렇고요. 크기 선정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펌프 성능 곡선이 과연 어떻게 되느냐를 여러분들이 한번, 자, 여기 보면 양정이고요, 유량이죠. 양정하고 양정, 그리고 뭐 최적 양정이 있다, 펌프 성능 곡선이 있다, HQ 곡선이 있다. 요거를 여러분들이 펌프 성능 곡선만큼은 또 외우고 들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여기까지 이야기했고요. 자, 펌프 이상현상도 가끔 출제가 돼요. 이상현상이 과연 어떤 거냐. 펌프 이상현상이 과연 뭐냐 라는 것이 이야기가 출제되는데 보겠습니다. 펌프 이상현상은 뭐 수격현상, 맥동현상, cavitation 하면 NPSH를 계산하는 걸 알아야겠죠. 자, 이거 cavitation 볼게요. 제가 적어놨으니까. 자, 이렇게 간단하게 적어요. 너무 글자, 그러니까 이거는 여러분들이 인터넷 찾아보면 많으니까 정리하시면 됩니다. 수격현상은 그 흐름이 갑자기 막히면, 막힌 점의 유체가 운동의 에너지에서 압력의 에너지로 변화돼 급격히 압력 상승이 발생한다. 그죠? 맥동 현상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 그림 한번 외워보시고, 이런 그림도 있어요. 그죠? 이런 그림 한번 이 그림에서 구했는데, 이거 수격작용 그림이 있습니다. 그 맥동 현상은요, 이렇게 저기 이게 뭐죠? 이게 제가 좀 크게 좀 서징 현상이라고 하는데, 여기가 전양정이고 여기가 뭐죠? 토출량이죠. 그러니까 이 전양자 토출량이, 이런 문제가 나오면 그림을 그려가지고 여기는 이쪽 방향 서징이 발생하고 이쪽 방향 정상이다 가지고 발생 원인은 오른쪽 상방 구배 특성을 가지고 있다. HQ 곡선, HQ 곡선이 오른쪽 상방 곡선 구배를 가지고 있고, 펌프의 토출 관리가 길고 배관중 수조 또는 기체 상태 부분이 존재한다. 그리고 운전점이 오른쪽 하향 곡선 특성 범위에 그러니까 하면 이쪽으로 운전 특성이 이쪽 정상 부분에 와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안 그러면 이게 주기적으로 압력 주기적으로 흔들린다는 이야기야. 그래서 뭐 어떤 경우 이거를 이제 방지하는 방법은 제일 좋은 건 이제 이쪽 부분에 하향 구배 특성을 범위를 HQ 곡선을 만들어야 되고, 만약에 펌프 후단에 밸브를 달 때는 여기 수조나 압력 탱크 여기 달지 말고요. 뭐 밸브 같은 경우는 펌프 바로 discharge 라인 달아라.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좀 찾아보시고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cavitation 현상 뭐 여러분 너무 잘 아시죠? 이거는 뭐 말씀 안 드릴게요. 뭐 펌프 흡입구에서 유로 변화에서 압력 강하가 생겨갖고요. 그 부분 포화전기압보다 낮아졌은 거죠. 펌프지 그러니까 vapor pressure 포화전기압보다 낮아져서 표면에 증기가 발생되어 액체와 분리되어 기포가 발생한. 결국 뭐라 해야 되나, 현재 그러니까 증기 압력 강하 때문에, 그죠? 압력 강하 때문에 액체만 나가야 되는데, 그래서 기포가 발생해 가지고요. 그걸 이야기하는 겁니다. 기포가 발생하는 거죠. 그래서 발생 원인.
여기 이 식은 꼭 생각하시고 HA, HS 빼기 V, HI. 수두, 대기압의 수두, 뭐 대기압이겠죠. 흡입 양정. 흡입 양정은 실제적으로 뭘 이야기하면 마찰 손실이죠. 흡입 양정이 이제 플러스나 마이너스냐. 그러니까 위에서 밑에서 잡아 당기면 마이너스가 되고요. 위에서 떨어지면 플러스 되는 거고. 액체 포화 증기압과 마찰 손실 이렇게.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이제 NPSH available요. NPSH RE가 있죠. 이게 항상 NPRE가 커야 돼. 이거는 펌프 제작 쪽에서 제공해 주는 겁니다. 네. 기본적 사항이죠. 이거 뭐 이런 거 아실 거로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6번이 P&I다 PFD 관련, 이거는 여러분들, 뭐, 이거는 이 내용은요, 이 KOSA 가이드에 있는데, 이건 실제로 여러분들이 외우시기보다, 이건 실제로 하다 보면 아시는데, 이걸 내가 일일이 이걸 다, 이거는 뭐, KOSA 가이드 보면 찾아보시면 됩니다. KOSA 가이드에 P&I, PFD 찾아보시면 그 내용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정의라고요. 표시된 내용, 요런 것들 잘 보시면 됩니다. 그 반응 공정에 압력 그 방출 시나리오라는 게 있거든요. 요거 저기 왜냐면 요거는 여기 그거 책에 나와 있는 내용을 제가 이거 봤거든요. 이거 만약에 압력 방출 장치가 설치된 중압 반응기, 요거 여러분 이 그림을 꼭 외우셔가지고 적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떤 형태로 하는지, 이거 어떤 형태로 위치를 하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뭐 이건 거는 시나리오 작성이 가능한데요. 시나리오는 그 케이스 있죠. PSV 그 방출 케이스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서 여러분들이 그거랑 매칭을 같이 해가지고요. 같이 한번 결국엔 한번 예를 들면요. 여기 왜 파열판하고 안전벽 설치냐 이런 케이스는 이제 그 누출 케이스 상으로는 이제 블락, 이건 이제 여기서 리액터의 어떤 이상 반응, leak runaway라는 어떤 그 케이스로 선정해서 여기가 했다, 그런 걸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런 배관 같은 경우는 뭐 액체 하이, 그러니까 뭐 배관 팽창, 열팽창, 액체 열팽창 때문에 했다, 뭐 그런 걸 여러분들이 가정한 시나리오를 작성하면 됩니다. 여기 이런 것들이 약간 공정설계 쪽에서 연관된 부분이니까요. 설계하신 분들은 이걸 꼭 공부를 하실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 자기가 원래 했던 걸 그대로 적으면 되니까. 하지만 뭐 이런 걸 처음이신 분들은요, 조금 이런 거 책을 보시고 이런 것들 조사해가지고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세상의 모든 공부 반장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은 그 재질과 부식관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